안녕하세요, 오이리네입니다. 지난 영상을 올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그 한 달 동안 저는 이제 시험관 9차이자 동결 4차였던 이식을 진행을 하고 또 결과까지 모두 받은 상태입니다. 지난번 영상 이제 마지막에 제가 남은 배아가 딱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이번에는 꼭 성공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결과만 말씀을 드리자면 아쉽게도 이번에도 착상이 되지를 못했어요. 제가 시험관은 9차이지만 이식은 7번째였거든요. 또 숫자 7을 하면 또 행운이어가지고 그 행운의 기운을 받아서 이번 이식 때는 꼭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이 컸었는데 너무 아쉽더라고요. 특히 이번 이식 전에는 자궁경도 했었고 내막 PRP를 해서 자궁 내막 두께도 좋은 두께까지 만들어가지고 이식을 했는데 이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는 마음이 좀 컸어요. 그래도 이번 이식에서 제가 좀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스타그램을 삭제를 했어요. 그리고 시험관 관련 카페를 전부 탈퇴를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식 7번을 통틀어서 임신 테스트기를 피검사 전날에 처음 해본 건 이번이 최초인 것 같아요. 제가 성격이 너무 급하고 궁금한 걸 못 참는 성격이라서 진짜 빠를 때는 이식 2일차부터 임테기를 막 하루에 두세 번씩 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엔 불안감만 커지다가 나중에는 주사나 약을 그냥 임의대로 끊어버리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마음을 편안히 갖고 또 주사와 질정, 약을 그래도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유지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임신 테스트기 자체를 사놓지도 않고 전날에 처음 사가지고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가끔씩은 제가 이식한 거를 까먹었을 정도로 좀 마음을 편하게 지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이제 잘 안 되었지만 또 예전보다는 조금 마음이 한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이식을 하고 나서 이번에도 증상이 거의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증상이 있었다고 치면 제 생각에는 그건 아마 프롤루텍스 주사나 질정, 그리고 다른 프로기노바 같은 호르몬제 약의 영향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는 하도 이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거는 증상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또 만약에 착상이 되었다면 더 큰 증상이 나타났을 텐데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가지고 한 26, 7일 차부터는 그래도 안 돼도 실망하지 말자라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피검사 전날 이제 임테기를 해보고 내심 좀 반전이 있기를 바랬지만 또 깨끗하게 한 줄이 나왔을 때는 이제 남편이랑 이제는 뭘 해봐야 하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미뤄왔던 게 이제 PGT랑 부부 염색체 검사인데요. 이번에는 이제 진짜 부부 염색체 검사를 해볼 때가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하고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서 해보자고 말씀을 하시면 이번에는 해봐야겠다라고 이제 둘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니는 병원은 이제 피검사하는 날 진료도 같이 보거든요. 이제 진료실에 들어가서 선생님께 이제 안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하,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제 배아 등급표를 보시면서 등급도 중급으로 나쁘지도 않았고, 또 이번 내막 PRP 같은 것도 해가지고 내막 두께도 잘 만들었는데 왜 안 되지? 하면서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그 부부 염색체 검사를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는 해봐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부부 염색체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으면 이제 PGT를 진행해보는 게 그래도 조금 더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부부는 염색체 검사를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채취를 해서 배아를 만들고 PGT를 보낼지 말지를 결정할 것 같은데, 제가 5일 배양 배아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PGT도 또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또 다른 걱정이 또 시작되기는 했어요. 또 일단 부부 염색체 검사를 하고 결과를 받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느새 이제 시험관 10차가 되었네요.
제가 두 자릿수가 될 때까지 성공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진정한 시험관 고차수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병원이 세 번째 병원인데 이 병원에서는 뭔가 성공할 것 같다는 확신이 조금 있어요. 이전 병원에서도 있긴 했었는데 뭔가 병원에 대한 그런 믿음이랑 또 지금 담당 선생님에 대한 믿음이 조금 다른 때보다는 좀 확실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병원을 믿고 또 한번 끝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동결 4차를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나서 그동안 썼던 주사나 약이랑 영수증 이런 거를 정리하는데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도 약간 조금 현실 타격이 왔었는데 잠깐 보여드리자면 관련된 그동안의 영수증이랑 관련된 서류예요. 진짜 많죠. 그래서 이렇게 동결이랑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고, 진짜 나중에 이거 돈 계산해보면 기절할지도 몰라요. 또 나중에 혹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렇게 다 차수마다 하나씩 정리를 해놓고 있고, 할 때부터 주사를 그냥 버리지 않고 모으고 있어요. 남은 약들 혹시 나중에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안 버리고 두고 있고, 이제 자궁경이나 나팔관 조영술 했던 영상이랑 또 퓨레곤 나중에 또 쓸지도 모르는 퓨레곤 주사, 이게 또 다 이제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주사들, 그리고 제가 사용했을 때 이제 임테기들이랑 이게 두 줄 나온 거를 버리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 주사들. 생각보다 좀 양이 적은 것 같긴 한데 그동안 진짜 이거 맞는 것도 대단하기도 하고 제가 이 정도로 막 용감했던 사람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성공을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주사를 예쁘게 늘어놓고 난임병원 졸업 사진을 찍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